잘 나오나?
<laughs> 너무 웃겨. <laughs> 부끄러워.
여러분, 언니가 화장을 해준답니다. 베이스랑 눈썹까진 제가 했어요. 옆에서 지금 웃참 중이거든요. <laughs>
너도 웃기잖아.
웃참 중. 진지.
한번 해볼게.
응. 눈 감아야 돼요?
손이, 눈을 이렇게 내려 깔래? 눈 감지 말고 내려뜰래? 손이 너무 떨려.
언니 저 눈탱이 밤탱이 만들어 놓는 거 아니죠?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뭔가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
오, 지금 언니 이거 색깔 이쁜 거 같은데?
아, 진짜?
응.
다행이다.
반짝반짝. 쓴 거 이거는 에이블랙? 에이블랙 글램 체인지 멀티 팔레트 유니콘 핑크? 여기서 어떤 색 썼어요?
첫 번째 거.
이거?
응.
오, 이거 색?
아니지? 이거지.
이거? 이 색깔. 지금은 이제 이거?
응.
이거는 웨이크메이크 라디언트 치크 딜라이트 라벤더. 이거 볼에다 바르나요?
아니, 눈에다. 이게 약간 라벤더인데 라벤더 같지 않고 핑크에 가까워서 약간 이렇게 별로 라벤더 같진 않아서
응. 예쁜데? 응. 어, 예쁘다.
음영을 줄 건데요. <laughs> 음영을 줄 건데요.
네네네네. 네, 음영 주세요. 아까랑 똑같은 에이블랙 팔레트로
손이 너무 파르르 떨려. 안 돼, 너까지 웃으면 더 망한단 말이야.
안 했을게요.
이제 눈 떠볼래? 응, 떠서 약간만 위로 볼래?
응. 이렇게?
응. 잠깐만.
이렇게 화장해주는 거 재밌겠다. 나도 친구들 해주고 싶어졌어요.
한번 해줘봐.
오, 근데 이거 지금 눈에 바른 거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이게 손 닿아도 돼?
응.
위에 볼래? 너 근데 눈가 건조하다 했지?
응. 오.
이거 2호는 안 써봤지?
네.
2호를 한번 써볼게.
응. 아, 언니는 이거에 지금 이거 컨실러 하고 블렌딩 따로 안 하고 바로 해요?
응. 응, 이걸로 해도 어차피 블렌딩 돼서 이거.
아, 진짜? 나는 항상 블렌딩하고 썼거든요.
아, 진짜?
오, 이렇게도 해주세요.
그 뭐지? 약간 이렇게 웃을래?
이렇게?
<laughs> 웃어서 눈을 살짝만 위로 떠줄래? 응. 처음엔 좀 너무 허해서 이상하다 느낄 수 있는데
뭐야?
괜찮아, 괜찮아?
예쁜데?
얼굴이 되게 작으시다.
네?
얼굴이 너무 작아. 이게 왜냐면 내가 나한테 화장을 하잖아.
갑자기요? 갑자기 그렇게 극존칭을 쓰겠다고? 갑자기 그렇게 얼굴이 되게 작으시다.
아, 컨셉이라규.
<laughs>
롤플레이 중이라규.
아, 지독한 롤플레이. 갑자기 혼자 아무 말 없이 갑자기 얼굴 작으시네요.
<laughs> 맞춰주셔야죠.
갑자기요? <laughs> 아, 네네네. 네.
이게 그 언니 뽀얀 핑크예요?
응.
나는 아이보리를 써본 거고.
애교살에는 이렇게 두 개를 썼답니다.
이게 블링글로우 컨실러 펜슬이랑 원정요 매직 펜슬 2호 뽀얀 핑크. 이것도 괜찮은데 언니?
응. 그리고 아까 음영 줄 때는 이거 두 개 섞었었어.
음영 줄 때는 아까 눈 끝에?
응. 이렇게 두 개 섞이고.
눈꼬리 음영 줄 때는 이렇게 에이블랙 팔레트 두 가지 섞어서 썼어요.
그리고 지금 언더에도 살짝 음영 줄 건데, 색을 좀 줄 건데 얘랑 얘를 섞을 거야.
언더에는 네. 첫 번째랑 세 번째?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
두 번째랑
오케이. 오, 위에 바른 이게 너무 여리여리하게 이쁘다.
눈은 위로 보면 돼. 그리고 살짝 고개 들어주고 살짝만 들어줘. 그리고 눈 위에 보면 돼. 응. 아프진 않지.
네. 하나도 안 아파요. 애교살 준 거 위에다가 컬러를 입히는 거예요?
아니, 줬는데 여기 딱 눈 밑에 있잖아. 완전 밑에 점막 가까이? 거기랑 동떨어져 보일까 봐 거기만 좀 바르려고.
언니 메이크업 잘해준다. 예쁜데? 뭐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에다 화려 보이는데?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펜슬을 손가락에 묻혀서.
응. 그래서 눈 감아볼래? ASMR 같아.
사각사각. 바로바로 찾아가지고.
아니, 너가 맨날 쓰는 색 같은 거 쓰는 건데? <laughs> 내가 뭐 하나 찾아야 돼서.
눈 지금 뭐야, 너무 예쁜데?
근데 얘도 좀 풀어줘야 되겠지? 너도 풀지?
응. 언니 생각보다 손 많이 떨지 않는데요?
아, 진짜? 나 수전증 있거든, 근데. <laughs> 그래서.
<laughs> 그 와중에. 제가 바르는 거보다 훨씬 더 이렇게 많이 발라요. 난 진짜 쪽쪽쪽만 바르는데.
아, 진짜? 그냥 뭔가 얘가 되게 밝혀져서
이렇게 이 정도는 발라야 언니같이 나오는구나. 언니 애교살을 만들어냈네요?
애교살이 생기더라고, 이러면은 좀.
난 애교살이 없는데 애교살을 만들어냈어. 오.
바쁘다, 바빠.
오.
이건 아이라인 너가 그려야 될 것 같아. 내가 정말 손이 떨 것 같아서.
아이라인요? 네, 제가 할게요.
이거 점막 이걸로 채우면 될 것 같아. 점막 채워놔?
붓펜? 붓펜?
아니, 펜슬인데.
붓펜, 붓펜. 여기 샵은 아이라이너는 자급자족입니다.
<laughs> 너 잘 그리잖아.
그런 말 하면 망친다고?
<laughs>
괜찮나? 나 친구 해주는 거 어려울 것 같아. 나는 이렇게
너는 근데 그림도 잘 그려서.
어울리는 거 찾아가지고 하는 거부터가 좀 어려울 것 같아.
에이, 잘할 것 같은데?
나 재밌을 것 같아. 나도 이번에. 눈화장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이거 두 개를 보여줄래? 이거 두 개를 섞었을
이거 두 개를 섞으실 거라고 하십니다. 색깔이 잘 안 보이나? 이거는 페리페라 밝게 물든 선샤인 치크 7호랑 6호. 이름 귀엽다. 요거트 얌얌이랑 아침잠 좋아해. 이런 색이고, 이거는 요런 피치색?
너 마스카라 해야 돼.
마스카라?
어, 마스카라 깜빡했어.
마스카라도 해주시나요?
아니, 마스카라도 자급제한다.
아, 네.
<laughs> 너가.
이거 나 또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데이지크?
응.
롱컬? 이거 좋나요?
난 괜찮은데? 그냥 얇게 발려.
얇게 발리는 걸 좋아해요. 오! 괜찮은데? 오, 예쁘다. 언니 눈화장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진짜 고마워. <laughs> 고마워.
이거 위에 바른 거 너무 예쁘다.
진짜?
응.
너 언더도 해? 언더는 안 해?
안 해요.
언더 안 해?
응.
나도 언더 진하게 하면은 눈 작아 보이던데.
응, 맞아요. 저도. 답답해 보여요.
그리고 다크서클 있잖아.
응.
그래서 그 뭐지? 컨실러로 잔뜩 가리잖아.
응.
그러면은 되게 뭔가 좀 조금 부자연스러울 때 있잖아.
응.
그때 이거 너도 그래? 블러셔 가린 부분에다가 블러셔 좀 하면은 좀 덜하다?
자연스러워져요?
뭔가 좀 덜하다? 그 부자연스러워 보였던 게?
그러니까 이 피부랑 다크서클 가린 이 경계에 블러셔를 하면,
어, 그냥 같이 하는 거야. 그리고
뽀용뽀용. 어? 누구세요?
<laughs> 그리고
누구세요? 나 진짜. 어? 오. 나는 똑같이 아이라인 그렸는데 눈이 왜 이렇게 확 올라가 보이지?
아, 아 진짜? 그 위에다 한 번 더 발라서 그런가?
아, 그래서 그런가? 이거요?
아, 여기서 이거를
요거?
응, 광대에 발라보려고.
시시어 컬러? 요거?
응.
광대 하이라이터는 잘 안 해봐서.
안 해?
그리고
응.
코 쉐딩을 그냥 내가 하던 대로 해도 돼? 근데 너는 코가 안 길어서 너한테 되게 따뜻하게 올라온다.
그래요? 저도 그거 써요. 헤이즐 그레이. 오늘도 그거 썼어요.
응?
오. 언니가 해주니까 되게 카메라에 예쁘게 확확 잘 당긴다.
응. 이게 너한테 되게 진한 것 같아. 약간.
나도 그거 썼는데.
진짜? 이게 좀 진하게 올라오나?
카메라에 아주 선명하게 잘 잡혀요, 근데.
진짜 다행이다.
안 진한데? 괜찮네. 오! 이거 너무 예뻐.
이게 둘이 섞으면 진짜 예쁘거든?
이 팔레트 자체가 단종됐어요?
응, 이게 그냥 홀리데이 같은 거였어서.
진짜? 이거 맥의 홀리데이 팔레트인데 여기서 이렇게 밑에 이 두 가지 섞어가지고 이거 두 개 너무 예쁘다. 근데 단종됐다고?
응, 쇼골드는 파는데 저 흰색은 따로 안 팔더라고.
그니까.
발라볼게.
네.
손이 너무. 완전 다, 그 완전 뭐라 해야 되지? 엄청 잡힌다 해야 되나?
응.
너한테 쇼골드가 너무 노란데? 이것만 섞어야 되겠다. 오, 너한테 너무 노란데?
그래요?
응.
음.
그리고 입술을 할 때 내가 너는 입술이지 이쁘게 돼 있어서 상관없는데 난 여기다가도 주거든?
응. 응. 음.
그 소량만 바르고 밝은 색 발라야겠다. 예쁘다.
응.
이건 좀 잠깐만.
이거 그때 언니가 어울릴 것 같다고 한 그 에크멀 그거 아니에요?
그랬어. 맞아, 맞아.
좋다고?
맞아. 6시 10분 착?
20분.
20분?
6시에 나가면 되려나요? 너무 촉박하다.
응.
더 있어야 하고 싶은데.
더 있다가. <laughs> 그거?
취소가 가능해요?
거기서 했지.
응. 예쁘다. 눈 화장 되게 예쁘다.
진짜?
응.
다 됐다.
짜잔. 예쁜데? 먼저 블러셔 살짝만 더 발라주세요. 여기 화면에 좀 덜 잡히는 것 같아.
그래? 잘 안 나왔지?
응. 눈 화장이 너무 예쁘게 잘 잡힌다. 예쁘죠?
색 자체가 이제 나도 이거 써볼 때 잘 안 나오더라고. 화면엔 진짜 잘 안 나오지?
응. 그 정도는 발라야 나오는 듯? 아까 바른 거 똑같이 발라주는 거죠.
응. 이 정도? 나와?
응, 응. 응, 예쁘다. 언니 화면 보세요. 화면 진짜 예쁘게 잘 나와요. 짜잔! 완성?
예쁘다.
완성?
어.
완성입니다, 여러분. 뭔가 언니는 내 스타일로 골라서 해줬다고 하는데 뭔가 내 스타일에서 언니 스타일이 살짝 들어간 느낌이에요.
응. 달라? 아, 진짜?
응.
헤헤.
예쁜데? 아, 애교살이 되게 언니 느낌 난다.
<laughs> 인정.
예쁘다. 언니가 저한테 어울리는 화장품들로 골라가지고 해줬어요. 언니 여기다 손 V 한 번만 해주세요. 손만 V. <laughs> 요분이 해주셨답니다. <laughs> 짠! 메이크업 끝!